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시켜 드릴 급매물은 서울 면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15평형 소형 아파트입니다. 먼저 이 유튜브에 있는 18평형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8평형은 38채 회사 보유분이 있었는데 다 매각이 되었고요. 15평형은 4채밖에 안 남아서 별도로 동영상을 안 올렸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지막 떨이로 좀 저렴하게 매각을 하려고 합니다. 총 이 세대수는 이 15평형 세대수는 6세대밖에 없어요. 지금 남아있는 거는 4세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평형에 못지않게 아주 잘 빠졌어요. 시원스럽게. 보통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보고 있는 그 원룸 약 1억 3천 하는 거에 한 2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15평형은 거실이 커요. 방에 보통 한 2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거실 옆에 보면 발코니가 있는데 이 발코니는 다 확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15평형 아파트는 전세가 1억 6천, 1억 5천, 그 다음에 월세는 4천에 50, 2천에 60, 몇 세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신경 안 쓰고 놨습니다. 먼저 알려드린 18평형은 전부 다 매매가 되었는데 그 매매 가격은 대략 2억 3,500부터 시작해서 2억 3,950만 원까지 매매가 되었어요. 이 15평형은 월세는 별 차이가 없어요. 18평형은 월세를 1,090에 놨는데 이 15평형은 1,080까지 놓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싸게 놓으면 1,070에 놓을 수도 있겠죠. 전세는 18평형은 1억 9천에 놨는데 이 15평형은 전세를 1억 5천, 1억 6천에 놓으니까 매매가 대비 별 차이가 없고 오히려 더 15평형이 경쟁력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파트는 평수가 클수록 월세 수익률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기타 상세한 것은 게시판에 정리를 해 놓을 테니 이것은 그냥 그 동영상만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8평형과 15평형의 실질 면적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아까도 설명했듯이 15평형은 길게 빠졌어요. 길게 빠지면서 베란다를 태웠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18평형과 15평의 차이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 가격도 별 차이가 없어요. 이 15평형의 대지 지분은 7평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약 한 9평 되는데 실제로는 베란다 확장한 것까지 하면 약 실평수는 한 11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목동 전철역에서 약 도보로 한 7, 8분 정도 걸리며 면목동은 7호선이기 때문에 이 청담동이나 그 다음에 강남구청까지 지하철로 약 15분 정도밖에 걸리질 않아요. 동영상에서 보시면은 이 발코니가 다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원하게 빠졌어요. 지금 남아있는 요 네 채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임대가 다 맞춰져 있습니다. 1억 5천, 전세는 1억 5천, 1억 6천, 월세는 4천에 50, 뭐 2천에 65만원, 뭐 이런 식으로 네 채가 각각 맞춰져 있고요. 대출은
아, 36초 남았네.
회사 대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개인 대출로 받으면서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풀 옵션으로 되어 있고 발코니가 다 확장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자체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거실이 방의 약 한 2배 정도로 크죠.
이렇게 화면에서 보다시피 풀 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매매 가격은 실거래가가 1억 9,900만 원씩 거래되고 있어요. 이거를 1억 8,900에 매매하려 합니다.